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던 거는 바로 우리 여사님께서 옆에서 든든하게 지켜주셨기 때문에 우리 김정호 우리 후보님께서 지금까지 꿋꿋하게 버텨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어, 두 자녀분이 계세요. 아드님과 따님이 있는데요. 아빠 힘내시라고, 그리고 엄마 사랑한다, 우리 조금만 더 힘내자, 응원의 꽃다발을 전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따님은 아빠한테, 아들은 엄마한테 안아주세요. 한번 엄마 안아주고 딸 안아주고. 네, 고맙습니다. 같이 좀 서서 같이 사진 한번 찍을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엄마와 딸은 지금 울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엄마와 딸은 울고 아빠와 아들은 웃습니다. 아주 좋은, 네. 네, 인사로 부족하죠. 지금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 큰 절로 보답하겠습니다. 큰 절 올리겠습니다. 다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김정호 후보님을 응원해 주십시오. 네, 우리 가족분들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후보님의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 감개무량입니다. 백 일 전만 해도 제가 이런 자리에서 이런 인사를 드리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제 인사말을 드리기 전에 오늘, 어, 김정호가 정치인으로 출발하는데 제 손을 잡고 함께 하실 우리 선거대책위원회 위원장님들, 본부장님들 다 일일이 호명하고 앞에 세워서 인사를 함께 드려야 되지만 시간 관계상 어, 대표 몇 분만 호명하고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거대책위원장이 지금 서른 분이 넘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상임 공동선대위원장 맡아주신 이균재 선대위원장님, 예, 일어나서 강익중 선대위원장님, 윤정원 선대위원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윤정원 국장님 좀 찾아주실래요? 예, 그리고 어, 이제 실질적으로 선거운동을 현장에서 진두지휘할 선거대책본부장, 총괄선대본부장 진광현, 윤태성, 윤태성 본부장님, 그리고 황찬준, 강영혜 본부장님, 예, 지금 뭐 수발이 한다고 어, 함께하지 못했는데요. 요 이 외에도 많은 선대위원장님, 본부장님들이 계십니다. 근데 일일이 다 호명하지 못한 걸 양해해 주시고, 요 앞에 나와 계신 세 분 위원장님, 네 분 선이, 총괄선대 본부장님과 함께 며칠 안 남았지만 이번 김해을 국회의원 보궐선거 압도적 승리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절!
네, 네, 함께 우리 김경수 우리 후보님도 우리 허성곤 후보님도 같이 사모님 함께 해주세요. 아예 같이 예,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함께 네, 김정호 하면 승리하면서 만세 한번 외치겠습니다. 손 잡으세요. 손 잡으시고 네, 김정호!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외에도 많은 내빈들이 다녀가셨는데요. 어, 혹시 롯데 김영철 사 번 타자 아직도 계십니까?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특별히 롯데는 우리 노무현 대통령이 아주 좋아했던 <laughs> 예, 팬입니다. 그 다음에 제, 제가 부산 남고를 나왔는데요. 부산 남고 동문회장님 오셨, 오셨는데 혹시 못 기다리고 가신 거 아닌가요? 곽순호 동문회장님. 예. 뭐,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 일일이 다 인사 못 드린 거 다시 한번 양해 구하고, 섭섭하시더라도 제가 승리로 보답할게요. 예, 고맙습니다.
김해을 국회의원 민주당 후보 김정호입니다. 바쁘실 텐데도 저의 손을 잡아주기 위해 전국에서 오신 축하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려운 조건에서도 변함없이 민주당을 사랑하고 지켜오신 당원 동지 여러분, 고맙습니다. 빛이 나지 않아도, 보답이 주어지지 않아도 묵묵하게 지역을 지켜오신 지역 주민과 활동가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 뚝심 캠프를 찾아주셨는지 제가 한번 맞춰볼까요? 봉화를 지키던 농사꾼이 뒤늦게 어려운 정치인의 길을 나선다고 하니 제가 걱정도 되고 또 응원도 하시려고 오신지, 오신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정치 그거 노무현 대통령한테 배운 대로 하겠습니다. 국민과 역사만 바라보고 원칙과 상식대로 하겠습니다. 정치 문재인 대통령이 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시민 편에 서서 경청하고 소통하겠습니다. 김경수 의원이 다져온 대로 지역 주민과 눈높이를 맞추고 늘 함께 하겠습니다. 한 번도 논에 들어가 본 적이 없는 제가 노무현 대통령 대신에 봉하마을에서 십 년을 친환경 생태농업을 했습니다. 화포천 가꾸기에 땀을 흘렸습니다. 그 결과 봉화들판은 한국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친환경 농업의 메카가 되었습니다. 화포천 습지는 십 년 만에 국가습지 보호구역이 되었습니다. 이제 봉화에는 노무현 대통령의 숨결을 느끼기 위해 매년 전국에서 백만 명이 넘게 찾아오는 김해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십 년을 하루같이 의리와 뚝심으로 노무현 대통령과 봉화를 지켜온 것처럼 저 김정호 이제 김해를 지키고 김해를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앞장서겠습니다. 벼를 심고 배수로를 청소할 때 허리를 숙이지 않으면 일이 안 됩니다. 그때처럼 허리를 숙여 낮은 자세, 자세로 김해 시민과 소통하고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저는 지난 노무현 대통령 재임 중 청와대에서 오 년간 국정을 보좌했습니다. 총무비서관실 선임행정관과 대통령 기록관, 기록관리 비서관도 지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는 풍부한 국정 경험을 쌓았고 중앙정부의 폭넓은 인적 네트워크도 만들었습니다. 비록 출발은 늦었지만 능력 있고 뚝심 있는 저 김정호를 김해을 국회의원으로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문재인 정부의 국정개혁을 뚝심 있게 뒷받침하겠습니다. 평화와 번영의 새로운 한반도 시대에 김해와 경남이 한반도의 관문이 될 수 있도록 중앙정부의 지원을 대폭 이끌어내겠습니다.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김경수 도지사 후보와 허성곤 김해시장 후보, 저 김정호 김해을 국회의원 후보, 그리고 저기 서 계신 우리 지역 도의원, 시의원 후보를 모두 당선시켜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똘똘 뭉쳐서 김해를 발전시키고 경남을 바꾸고 나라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모두 당선, 당선시켜 주겠노라 약속해 주시겠습니까? 고맙습니다. 진짜로 시켜주셔야 됩니다.
누가 노무현을 지켰습니까? 누가 문재인을 도울 수 있습니까? 누가 김경수와 함께 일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저 김정호가 함께 하겠습니다. 국정 경험이 풍부하고 현장에서 검증된 사람, 저 김정호는 대통령과 도지사, 시장과 함께 이미 드림팀입니다. 미래 세대의 자랑이 되는 나라, 내 삶을 책임지는 든든한 지방정부를 함께 만들겠습니다. 생태도시 김해, 역사문화도시 김해, 평화번영의 한반도 시대의 새로운 중심도시 김해를 기필코 만들어내겠습니다. 첫마음을 잃지 않겠습니다. 처음처럼 끝까지 견, 견결하게 원칙과 소신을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단상 좀 잠깐만 치워주시고요. 어, 내려가지 마시고요. 잠시만요. 예. 아, 인사는, 예, 인사만 드리시고, 예. 어, 잠시만요. 어.